근데 유방재건술 할 때도 유방의 구조를 잘 알아서 좋은 장점들이 있나요?
유방 구조를 잘 모르면 잘못 건드리면 다 괴사돼 버려요. 혈관 주행 방향을 잘 파악을 해야 되고, 그런 면에서는 유방외과가 조금 장점이 있긴 하죠. 재건 방식은 뭐든지 수술법은 스탠다드한 그런 수술법이 다 있어요. 거기서 경험이 쌓이다 보면 자기가 조금씩 변형하고 조금씩 변형하고 그런 거지, 아예 완전히 새로운 수술법이 나오진 않아요. 이런 수술법은 이미 몇십 년 전 다 개발된 거고, 거기서 조금 modify 해가지고 좀 이렇게 써먹고 이제 그런 거죠.
과거 수련하거나 이럴 때도 배우나요? 재건술에 대해.
원래는 유방외과에서는 잘 안 배우는데 제가 모시는 스승님은 재건하시는 분이었어요, 본인이. 그래서 그때 배웠죠. 그때 정말 가슴이 뛰더라고요, 정말. 확대도 하시고 유방 재건도 하시고 유방 암수술 한 다음에 그 뒤에 이런 것도 다 하시더라고요.
그래서 너무 설레신 거예요?
네.
아, 그래요?
그냥 유방 암수술만 주구장창 보다가 어느 날 이 뒤에 이것도 같이 하시네?
배우신.
이런 것까지 보니까 되게 좋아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거 하고 싶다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러면 재건 방식이 같아도 하는 사람마다 예쁘게 나오는 결과는 좀 다를 것 같은데,
그건 결국 경험이죠. 뭐. 많이 한 사람이 잘해요, 무조건. 어쩔 수가 없어요.
근데 아무리 봐도 인터넷이나 이런 데 봐도 무조건 성형외과가 훨씬 이쁘다 이런 말들이 너무 많아요.
성형외과 선생님들이 실제로 많이 하셨으니까 비하하거나 뭐 깎아내릴 생각은 없고, 저도 나름 많이 했다 <laughs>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지 다른 선생님들을 낮추고 싶진 않아요. 다 훌륭하신 분들이고, 이 재건 수술까지 한다고 하는 얘기는 굉장히 실력이 좋으신 거예요. 그러니까 뭐 그분들을 감히 제가 더 잘해요 이렇게 말은 못하겠어요. 하지만 저도 못지않게 많이 한 거죠. 그게 유방 재건은 일단 기본적으로 방사선 치료를 했느냐 안 했느냐가 되게 중요해요. 방사선 치료했으면 그 유방을 건드리기가 되게 어렵거든요. 그리고 회복이 잘 안 돼요, 방사선 치료한 유방은. 그러니까 옛날에는 저도 방사선 치료한 유방도 막 잘라가지고 붙이고 막 이런 거 했었는데, 물론 회복이 되긴 됐는데 되게 더디더라고요. 더디고 장액이 되게 오래 가고, 그럼 환자가 되게 불편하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런 때 이제 접근법을 좀 달리해서 아래로 들어간다거나 겨드랑이로 들어간다거나 접근법을 달리하게 되죠. 그런 식의 약간 저만 아는 디테일이 조금씩 바뀌는 거죠. 그러면 환자가 조금 더 편해지는 거죠.
근데 유방재건술 할 때도 유방의 구조를 잘 알아서 좋은 장점들이 있나요?
유방 구조를 잘 모르면 잘못 건드리면 다 괴사돼 버려요. 혈관 주행 방향을 잘 파악을 해야 되고, 그런 면에서는 유방외과가 조금 장점이 있긴 하죠.
주행 방향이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.
다 다른데 그래도 일정하게 어느 정도 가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어요. 그 포인트를 놓치면 안 되죠. 그 포인트는 절대 건드리면 안 돼요. 거긴 피해서 가는 거죠. 그래서 저도 수술법이 사실은 계속 바뀌었어요. 디테일이 조금씩은 계속 바뀌어요. 거상도 그렇고 성형 재수술도 그렇고 디테일이 많이 바뀌었어요.
연할 때부터 하신 거예요? 재건은?
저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딴 데서 해결이 안 돼서, 역시 해결이 안 돼서 오시니까 할 수 없이 그냥 해드리면서 이렇게 하게 됐던 것 같아요. 언제부터 하겠다 그런 것도 아니고 뭔가 하여튼 늘 그런 식이에요. 저희는 뭔가 딴 데서 해결이 안 되니까 할 수 없이 그냥 제가 해드리게 되는, 가슴 필러 제거, 엉덩이 필러 제거 딴 데서 못하니까 할 수 없이 제가 하게 되고, 뭐 보형물 재수술도 딴 데서 뭐 7번 8번 수술해서 안 되시니까 할 수 없이 제가 하게 되고, 그냥 이렇게 나간 거예요. 그냥 오지랖이 넓어서 그래요. 가슴이 아프니까 전 잘해드리고 싶으니까. 제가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. 이 초음파를 보니까 유방 구조가 요래요. 근데 저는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건드리다가 이제 많이 건드리게 된 거예요.